Thank you. Just a moment.
발리 도착한 첫날 공항에서 바로 비치클럽에 왔습니다.
Yes. 물어봐봐.
핀스클럽에서 캐리어를 맡아주는지 모르고 일단 갔는데 다행히 캐리어 보관이 가능했습니다.
그러면 나 계산하고 꺼내올게, 짐.
VIP로 입장하면 welcome drink도 줍니다.
Welcome drink.
VIP 하길 잘했다. VIP만 락커 따로 주지.
You have credit 2,276,000.
Yes. Okay.
Okay, you can get food, beverage, and shisha in your bed.
Okay.
Okay,
Yeah.
결제한 sunbed 가격으로 식음료를 주문할 수 있고
your credit card and your credit card and your money.
Okay.
남는 금액으로
Deposit. Yeah.
I will keep it as for guarantee.
포장도 가능합니다.
Okay.
If you get a VIP benefit, VIP benefit different from the menu in your bed.
Wow. Okay.
Okay,
Yeah. Today full booking?
full booking for the single bed, all booking.
Oh. All booking.
Yeah.
Okay. Oh.
각각의 자리마다 가격이 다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To check out, you can get your card here.
Yes. Okay.
And the tab number, you can get one locker.
Yeah.
The one locker you can get here, and toilet to showing room.
Shower room.
Yeah.
Okay.
저희가 9월 말에 방문했는데요. 날씨가 정말 너무 좋았습니다. 오후 2시 전에 입장할 경우 가격이 가장 저렴하고 금토일의 경우 같은 자리여도 가격이 조금 더 비싸니 참고하세요. 앞에 보이는 곳이 핀스클럽의 메인 풀장이자 포토존입니다. 저희는 VIP single bed 2개를 예약했습니다.
Free benefit. Enjoy.
Could you let me know Wi-Fi?
Wi-Fi in the Finns.
Yeah. Thank you.
어디에 있대, 필수 어디가?
없대.
아, 아, 이제 씻을 수 있다. 아, 여기 풀장 바로 옆이라 좋지.
좋은데? 미쳤다. 갈아입으러 갈까?
옷 챙겨.
VIP 전용 샤워실이 따로 있어 편하게 씻을 수 있습니다. 샤워 공간도 아주 넓고 깔끔합니다. 저희가 예약한 자리는 VIP 싱글 755번, 756번이고요. 자리 왼쪽으로는 DJ하는 핀스클럽 메인 풀장이 보이고 바로 뒤에는 직원들이 상주하고 있어 주문하기 편했습니다.
여기서가 제일 좋은 것 같아.
밥 먹기 전 배가 나올까봐 열심히 사진을 찍어뒀습니다. 참고로 수영장 내려가는 계단이 아주 거칠어 위험하니 조심하세요.
일단 밥 먹자.
첫 메뉴로 초밥과 스시를 주문했습니다. 둘 다 맛있었는데 초밥은 밥 양이 조금 많았어요. 빈 땅이 정말 엄청 시원했습니다.
진짜 시원해. 왜 이렇게 시원해?
저희가 주문한 grilled 새우가 나온 줄 알았는데 옆 테이블로 먼저 가네요.
우리 거 아닌데요? 우리 거 아니에요.
눈으로 먹고 입으로 먹는 거야.
잡아봐. Come on, come on. 들어와, 들어와.
뭘 들어와.
들어와. 아, 손 들어와. <laughs>
생각보다 메뉴가 늦게 나오니 미리미리 주문하시길 바랍니다.
Wow. 맛있을 것 같아. 스시 열로 치워버리자. 너무 맛있지?
칵테일도 둘 다 정말 맛있습니다.
아, 너무 맛있네요. 너무 맛있어요.
새우가 진짜 크고 양도 많아서 술안주로 완전 최고입니다.
진짜 맛있어. 우와, 여기 꽤 깊어. 오, 거기 자리 좋다. <laughs> 잘한다. 오. 한 번만 다시 해봐.
얘네들 어차피 보니까 그냥 입장권 없이 들어온 애들이어가지고 갈 데가 없네. 물 아니면.
아,
무료 입장으로 그냥 들어온 애들이어가지고.
핀스클럽을 한 바퀴 둘러봤는데요. 생각보다 아주 넓었습니다.
애기도 있어, 오빠.
애기?
이쪽은 핀스 비치클럽 디럭스 좌석입니다.
약간 bridal shower 하나 봐. 아까 여기서 먹자고 하더라고.
아, 그러네.
와이프 맥주 마시는 모습이 CF 한 장면 같지 않나요?
일로 와봐, 여보. 셀카 같이 하나 찍자.
아?
셀카. 그러게.
와이프는 결국 기절했습니다. 해가 저물어 가니까 사람들이 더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잘 잤어?
자고 일어나니 더 이뻐진 것 같네요. 이제 2차 먹방을 시작해봅니다. 핀스클럽 전체적으로 음식이 맛있습니다. 부라타 피자를 주문했는데 이것도 진짜 맛있어요. 점점 노을이 지기 시작하면서 연기도 뿌려주고 본격적으로 놀기 시작하는 언니들이 많았습니다.
여기가 예쁜데 사람들이 아무도 안 와.
노을 지는 모습이 정말 이뻐요. 정말 순식간에 해가 져버렸습니다. 참고로 저녁 7시부터 9시까지는 해피아워니까요. 알코올 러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때가 저녁 8시쯤이었는데요. 스테이지에 사람이 가득 차서 서 있을 공간도 없었습니다. 빵빵 터지는 음악이 나와야 되는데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도 정말 재밌게 놀았습니다. 발리 첫날 오후 2시에 들어와서 정말 뽕 빠지게 놀았습니다.
딱 3,500원.
잘 놀다 갑니다.